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추억을 만드는 채널 투스타입니다. 자, 오늘 만들어볼 미니카는 엄청난 걸 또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지금 구할 수 있는 걸로 준비했어요. 한동안 한정판 미니카 지금 못 구하는 걸로 이렇게 리뷰를 몇 개 했었는데 이거는 지금 구할 수 있습니다. 아주 따끈따끈한 빠밤! 여기 보시면은 타미야 서면 스토어라고 되어 있는데 서면 타미야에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스페셜 버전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는 일단 모델은 라이징 엣지고요. 서면 타미야 SMC몰에서 지금 밀고 있는 게 크롬 제품입니다. 기억하고 계시죠? 엄청 핫했었는데 한동안. 자, 요거는 이제 거기서 더 업그레이드가 된 버전입니다. 업그레이드. 자, 일단 모델은 라이징 엣지라는 모델이고 바로 박스 오픈하고 어떤 게 업그레이드 됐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라이징 엣지 서면 타미야 한정판 박스 오픈. 자, 이렇게 박스 오픈했고요. 이게 있습니다. 카울. 제가 이걸 말씀드리려고 했어요. 자, 서면 타미야에서 항상 크롬 한정판, SMC 한정판 해가지고 크롬 한정판을 냈는데 조명이 안 들어오고 있었네. 죄송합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 크롬 위에다가 우레탄 도장을 올린 겁니다. 그래가지고 색깔이 들어갔죠. 완전 예쁩니다. 실제로 보면은 너무 반딱반딱하고 색깔도 너무 예쁘고 오오오오오오 우레탄 도장을 올렸다고 하던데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이게 1차적으로 전기 도금을 한번 하고 그러면은 크롬, 원래 크롬색이 되잖아요. 그거를 이제 SMC몰 서면 타미야 사장님이 가지고 가가지고 하루에 10개에서 20개 정도 이렇게 우레탄 도장을 한다고 합니다. 직접 손으로. 이게 그러니까 수작업이에요. 수작업. 우레탄 도색을 한 게. 그래서 이건 지금 구할 수는 있는데 제가 듣기로는 하루에 소량으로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소량은 몇 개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직접 손으로 우레탄 도장, 이 색깔 입히는 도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다고 하고요. 이것도 지문 너무 찍혀버리네. 조심히 만져야 되겠다. 자, 오우 카울 너무 예쁘죠. 라이징 엣지라는 모델 저는 별로 예쁘게는 안 봤는데 이 색깔 이게 미쳤습니다. 지금 진짜로 색깔이 이렇게 들어가니까 오오오 너무 인싸 색깔이고 반딱반딱. 자, 아무튼 라이징 엣지 우레탄 도장 버전의 카울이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구성품, 자, 타이어는 로우 프로파일 타이어고요. 일반 말랑말랑한 노멀 타입의 로우 프로파일 타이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빠밤! 섀시는 MS 섀시를 쓰고 있네요. 3등분 섀시, 앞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3등분 된 섀시의 본체가 있고요. 그리고 롤러랑 똥모터, 근데 샤프트가 두 개로 난 더블 샤프트 모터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휠, 빠밤! 휠은 하늘색으로 되어 있고요. PP 재질의 경량 휠이고 사이즈는 중경 사이즈입니다. 하늘색. 이거 어울리려나? 오, 약간 파랑 깔맞춤 될 것 같기도 하고. 자, 사이즈 중경의 하늘색 휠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봉투에는 뭐가 들었냐면은 일단 섀시 앞뒤 파츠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A 파츠가 간단하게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라이징 엣지 설명서가 있고요. 그리고 스티커. 아, 이거 스티커를 붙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 딱 이것도 몇 가지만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창문은 원래 파란색이라 가지고 일단 이따가 한번 보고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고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가 있고요. 자, 그리고 뭐 먹지 마세요. 먹을 일 없어요. 자, 그러면 부품 분리하고 바로 조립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조립 let's go.
자, MS 섀시는 이런 식으로 앞쪽 뒤쪽 섀시를 이렇게 반으로 나눠 가지고 조립을 한 다음에 합쳐야 됩니다. 이거 합칠 때 터미널 요거 하고 나서 합치는 분이 있고, 저는 그냥 이거 붙이고 나서 터미널을 합체시키거든요. 붙일게요. 오케이. 휠 돌리기 let's go. 와, 역시 색깔 있는 휠이 어우 예뻐요. 어우. 앞쪽도 진짜 오늘 휠 잘 꽂았다. 왜 이렇게 휠을 잘 꽂냐? 역시 꽂는 걸 잘해야 됩니다. 자, 다음 넘어갈게요. MS 섀시, 이거는 구형 섀시네요. 구형 신형 알아볼 수 있는 게 요 스위치 따라 다릅니다. 스위치가 이렇게 생긴 건 구형이고, 동그라미처럼 생긴 거는 신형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자, 나주 평야 발발이 좋아. 드라이버 새로 샀습니다.
네, 이렇게 MSCC 라이징 엣지의 MSCC, 오 너무 이뻐버리고 오 신나버리고 오랜만에 조립 깔끔하게 잘 돼버리니까. 왜냐면은 어제 그 선풍기 만들다가 실패했거든요. 이거 투스타TV 최초로 선풍기 이거 만들다가 실패해가지고 영상도 안 올라가고 어제 아무튼 촬영하다 망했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조립이 잘 되니까 일단 신이 나네요. 이렇게 MSCC 완성을 했고요. 하늘색 휠에 검정색 셰시, 그리고 별로 안 예쁜 베이지도 아니고 그레이도 아니고 이상한 색깔의 롤러까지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오오오 벌써 예쁜데, 오오오 꽃사슴. 오. 자, 여기다가 스티커 몇 가지만 간단하게 붙여보면서 I wanna see the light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오늘 오일칠 너무 잘 되고 휠도 너무 잘 꽂아가지고 속도 개빠를 것 같은데, 자, 일단 그럼 한번 조립하고 보도록 하죠. 자, 일단 그럼 스티커 붙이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3, 2, 1, 빠밤!
I wanna see the light. See the light. I wanna see the light.
네, 이렇게 라이징 엣지 서면 타미야 스페셜 파란색 만들었습니다. 와우, 너무 예쁘죠? 스티커도 붙일 때만 딱 붙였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아, 그리고 옆에 카본 요거 붙였는데요. 이거는 왜 여기, 원래 여기 붙이는 데가 아니거든요. 근데 왜 여기 붙였냐면은 뒤에 보시면은 여기 흰색 보이시죠? 그리고 이쪽 뒤쪽에 리어 윙에도 흰색 보이시죠? 런너 자른 자국이 흰색입니다. 왜냐하면 이거 원래 색깔이 흰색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옆에 런너 이렇게 딱 잘랐는데 흰색이 너무 심하게 튀어가지고 카본 무늬 스티커로 가려버렸습니다. 이게 원래 여기 들어가는 게 아니고 여기 들어가는 건데 아무튼 이렇게 붙였어요. 티 안 나죠? 오, 너무 예뻐버리고. 자, 이렇게 볼 수 있고, 제가 여기 지금 bitechoicar 스피드 측정기를 놔뒀는데 오늘 오랜만에 조립이 잘 됐으니까 스피드 측정 한번 하고 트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트랙이 지금 너무 작아가지고 1단 트랙 저번에 그 설치한 거 거기서 하면 좀 지루하니까 미니카 소리 좀 들으시라고. 자, 가보도록 할게요. 오, 좀 잡아줘야 돼. 이건 좀 잡아줘야 돼. 아니, 이게 20km가 나온다고? 21km? 아니, 이게 21km가 나온다고? 자, 21.02km/h 나왔습니다. 오, 스피드 빨라버리고. 자, 그러면은 저기 설치되어 있는 1단 트랙에서 주행하는 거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고요. 어제도 댓글로 달렸던데 그냥 옛날 트랙에서 주행해 주십시오 하는데 옛날 트랙을 설치할 수가 없다고 이 사람들아. 이사 가면 빨리 설치할게요. 그럼 지금까지 투스타였고요. 급발진 죄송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자, 라이징 엣지. 오, 밝은 데서 흰색 불에서 보니까 더 예뻐버리죠? 파랭 파랭 파랭이. 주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나 손에 주름이 왜 이렇게 많냐? 오우, 큰일 났네. 주행 let's go.
너무 깔끔하고. 이건 뭐 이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시공의 회전. 이건 데이터가 없다 보니까 이게 빠른 건지 느린 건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잘 도네요. 그러면 그 트랙 깔 수 없는 이유는 여기 지금 전쟁터입니다. 전쟁터. 예. 자, 잘 도네요. 갈게요. 빠이빠이.